여러분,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인간은 다 죽어요. 돈이 아무리 많아도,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죽어요. 그렇다면 노후 준비만 하지 마시고요, 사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내가 죽은 이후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. 성경에는 분명히 죽음 후에 인간이 가는 곳이 있다고 말씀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고 찾는 자들에게는 천국이 주어진다는 거예요. 우리 한 사람이 죽으면 남은 모든 시간들을 그곳에서 평안하기를 바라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바라고 찾는 자들에게만 그 평안한 곳, 천국이 허락되는 것입니다. 그저 노후 준비만 하는 삶이 아니라 사후 준비까지 하는 지혜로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